사실 착한 소비라는 것은 나이브한 표현인 것 같아요. 나 착하니까 사줘. 이거는 기부를 받지 왜 팔아요?
불황이라서 착한 소비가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우, 제발 불황 탓하기 없기.
오늘 만나뵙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저는 데이터를 분석해서 브랜드 컨설팅하고 트렌드 콘텐츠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분석하는 데이터는 이제 일반적인 데이터 중에서도 사람들이 작성한 글에 해당하는 데이터예요. 그래서 저는 소비자 입장을 분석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서울동행상회라고 예전에 이름은 상생상회였었는데 이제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지역 상생 사업으로 이제 각 지역에 있는 이제 우수한 농수특산물들을 이제 서울 시민들이 먼 지역에 가지 않고도 서울에서 간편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중심 상권에 위치할 수 있도록 그걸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 컨텐츠를 준비하게 된 게 이제 팀장님께서 외부의 시선이 좀 궁금하다 이런 말씀 해주셔서 이게 진행이 된 건데, 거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 서울동행상회는 공공성을 갖춰야 되는 장소이기도 하고 매출이 실질적으로 일어나야 되는 지역의 중소농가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일반 판매처와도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돼야 되는데 항상 그 사이에서 저울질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어디를 더 중점적으로 놓고 운영을 해야 될까?
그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하고 많이 일해요. 그러니까 이제 기업과 일을 하죠.
네.
근데 기업에 늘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 사회에 가치를 주는 일을 하고 있지 않다면 사기치는 거죠. 소비자가 돈을 낸다는 것은 가치를 주기 때문이에요. 그야말로 돈을 낼 만큼 이 기업이 뭔가 주는 그게 가치롭기 때문에 소비자가 돈을 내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장사하는 행위야말로 사회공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플라스틱 보틀에 든 먹는 샘물이라고 부르는 물을 팔아요. 그러면 어떤 의미에서 그 물을 파는 기업은 돈 벌려고 이거 만들었죠.
네.
그치만 이걸 사는 사람한테 엄청난 가치를 주고 있는 거잖아. 이 더운데 혹은 추운데 목이 정말 마른데 이렇게 보틀에 담겨져 있는 간편하고 핸디한 얘가 있기 때문에 아, 지금 이렇게 물 마실 수 있어. 얼마나 다행이에요. 이제 그런 면에서 저는 상업성과 공공성이라는 걸 배치되는 게 아니라 이제 상업성이라고 하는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사회에 기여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기여하지 않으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공성이라고 하는 부분과 상업성이라는 것을 생각했을 때 우리가 제 가치를 제공할 사람들을 소비자야 라고 생각하면 저는 이게 대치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공공성을 서울시의 의회야, 지역에서 판매하고 있는 생산자야 라고 생각하면 조금 대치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아, 그러면 서울시 의회에 또 이제 좀 역할도 좀 줘야 될 것 같고, 너무 전라도 지역만 줬으면 또 경상도 지역도 좀 안 빼야 될 것 같고, 너무 누구 편만 들면 안 될 것 같은 이런 <laughs> 데서 이제 공공성만 생각하는 사람이 이렇게 주춤주춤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상업을 통해서, 소위 장사를 통해서 공공성을 이루어주겠다라고 우리가 바라보는 대상, 공공의 대상을 소비자로 생각하면 저는 답은 심플할 거라고 사실 생각해요.
팀장님이 생각하는 그 서울 동행상회가 그 소비자에게 주는 베네핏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국산 원재료 50% 이상 사용한 상품들을 원칙으로 받고 있고, 전국에 있는 우수한 로컬 상품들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상품들이 여러 가지 들어왔을 때 체험단, 예, 그리고 쇼핑 라이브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예, 그렇게 많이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아, 예.
충분한 것 같은데요?
<laughs>
들으니까 조금 구분할 필요가 있는 거는 이제 소비자 베네핏이라는 부분.
네.
우리의 이제 소비자 베네핏은 전 명확한 것 같거든요. 우리의 소비자 베네핏은 뭐냐면 고유한 상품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유통이 가질 수 있는 것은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돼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데, 어디에도 없는 우리만 있든지, 옛날 초창기 마켓컬리가 그랬죠. 딴 데는 없어. 이제 그런 차별화가 있든지, 정말 싸든지, 이제 초창기 쿠팡이 그렇게 했죠.
네. 네.
그리고 정말 편리하든지, 초창기에 이마트가 이제 대형마트 이런 부분을 했죠. 근데 마켓컬리 같은 경우에 이제 안타깝지만 거기는 건 이제 어디서 쿠팡에 다 있어. <laughs> 뭐 심지어 더 싸, 더 편리해, 이제 이렇게 된 건데, 우리는 그야말로 이걸 다 갖춘 것 같아요. 편리하면 이제 온라인이 있으시다니까 조금 뭐 또 쿠팡만큼 편리하진 않겠지만 어쨌든 고유한 상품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역에서 오기 때문에 특히나 땡땡 지역에서 사과 왔으면 또 다른 지역은 사과 안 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지역의 그 상품이라는 면에서 내 상품의 고유함이라는 초창기 마켓컬리와 같은 <laughs> 엄청난 MD를 가지고 있는 것 같고, 이제 회원분들에게 주는 혜택이라고 하는 부분은 뭐 치환하면 이제 가격 경쟁력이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서울동행상회를 운영하면서 처음에는 그냥 마트로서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물론 여기 찾아주시는 소비자분들도 감사하지만 유통업에 종사하시거나 방송을 하신다든가 그런 분들이 오셨을 때 소재거리로 삼을 수 있는 좋은 상품들, 좋은 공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네.
이제 그걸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기도 하고.
네네네. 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우리가 굉장히 공공적인 마트인데 가장 상업적인 백화점 식품관하고 같은 전략인 것 같아요.
네.
뭐냐면 어디에도 없는 고유한 걸 갖다 놓겠다는 <laughs> 것은 똑같거든요.
네네. 네.
더현대 예를 들면은 원래 이제 자고로 신선식품은 더현대 가는 거고, 이제 디저트 같이 만들어져 있는 것은 이제 신세계 강남 가는 거야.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네.
예. 근데 더현대 식품관에서도 뭐라고 하냐면 듣도 보도 못한 희한한 제품을 소개하는 게 아니라 다는 사과, 다는 소금인데 진짜 신안 앞바다 가서 가져오는 거. 그런 식의 정말 고유한 찐을 가져오는데, 찐을 가져오려다 보니까 로컬에 가는 거죠. 그 로컬에. 근데 우리도 어떻게 보면은 순서는 바뀌었지만 우리한테 온, 결국에 우리한테 온 상품이 찐, 고유한 로컬에 상품이 돼서 좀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가장 압구정동 <laughs> 현대백화점 식품관과 서울시의 동행상회라는 이 공공의 마트가 결국에 MD가 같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재미있습니다.
네.
저는 궁금한 게 어찌됐든 뭐 로컬도 그렇고 여기에 뭐 상생하는 가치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요즘 약간 착한 소비라는 단어로 좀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좀 착한 소비가 좀 잘 먹히는 편인가요?
안 먹혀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사실 착한 소비라는 것은 판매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나이브한 표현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착한 것은 내 캐릭터인데 소비자에게 나 착하니까 사줘. 이거는 기부를 받지 왜 팔아요? 비건이라든가 cruelty free라든가 무슨 지역을 돕는다든가 이런 식의 이야기는 사실은 additional value지 소비자가 이 물건을 집는 value일 수는 없어요. 그건 기대할 수 없는. 그러니까 이게 착해서가 아니라 맛있어서 내가 집었어. 근데 이게 맛있는 이유는 뭐냐면 말이야, 진짜 그 로컬에서 왔기 때문이야. 성심당도 마찬가지예요. 성심당이 잘 되는 이유를 자꾸 사람들이 이제 뭐 로컬이라서 잘 된다, 내지는 지역 상생을 해서 잘 된다, 뭐 착한 기업에서 잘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성심당이 된 이유는 정확하게 제철 과일 생크림 케이크가 맛있어서예요. 근데 제철 과일 생크림 케이크가 그 가격에 이걸 주면서 맛있어 하고 줄을 나래비를 섰는데, 아, 이게 알고 보니까 이 제철 과일이 맛있는 이유는 이 제철에 나는 지역 농산물을 가져와서래. 아, 지역 살리는데도 진짜 진심이래. 지역 상생을 애쓴대. 이런 뭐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되니까 이제 줄 서는 데 대해서도 너무 기분이 좋은 거죠. 사는 사람이 기분이 좋아서 두 번, 세 번 사고 다른 사람한테 알리고 싶은 이제 계기가 되는 거지. 그런 로컬이나 착한 기업 그런 거는 아, 우리나라 사람 안 돼 이런 말이라기보다는 그걸로 판다고 하는 것은 이제 원래 안 돼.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상품들이 스스로 경쟁력을 갖추지 않으면, 예, 뭐 착한 소비, 가치 소비는 좀 힘들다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저도 원하긴 하지만, 예, 운영하는 측면에서는 좀 내세우고 싶고 그런 거긴 하지만 소장님 말씀해 주셨듯이 아무래도 힘들지 않을까.
그거는 힘들어서가 아니라 그거는 소비자에게 강요할 수 없는 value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additional value인 거죠. 그리고 로컬이라는 것과 제철이라는 것은 결국에 로컬이고 제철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고유한 거야. 그리고 이때이기 때문에 더 맛있는 거야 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함의하고 있지 않다면 그냥 로컬이기 때문에, 그냥 이철이기 때문에는 아무 의미가 없죠. 특히 이제 요즘 사람들이 이제 제철을 많이 찾고 있어요. 느끼시죠? 제철.
네.
엊그저께 제가 배민 페스타에 갔다 왔어요. 거기서 우리가 이제 2026 외식업 트렌드를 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도 나왔던 것이 뭐냐면 제철에 대한 이제 사람들이 열광이에요.
네.
특히 해산물.
근데 왜 그럴까? 라고 생각을 하면 지금 상품이 차고 넘치는 시대에 제철이라는 게 뭐냐면 자연이 만든 한정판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사람들이 지금 이 철에만 요걸 먹는 것 자체에 대해서 열광하는 거죠. 방어, 무슨 바위 굴, 뭐 꼬막 이런 조개, 한국 사람이 이렇게 조개를 좋아하나? 하여튼 이런 조개류들 지금만 먹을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사람들한테 이제 욕망을 불러일으키거든요.
네.
그럼 저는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것들, 특히 신선식품은 당연히 지역에서 특산물로 올라오는 거니까 제철일 거잖아요.
네.
이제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강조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저는 잘 몰라서 그러는데 불황이라서 착한 소비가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우, 제발 불황 탓하기 없기. <laughs> 아니 도대체 대한민국 불황 아니었던 때는 언젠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착한 소비와 불황을 연결하는 거는 엄청난 핑계예요. 우리가 불황 아니라 <laughs> 뭐라 하더라도 우리가 내세워야 될 것은 뭐냐면 상품의 경쟁력이고, 그 상품의 경쟁력 중에서 우리가 가진 경쟁력은 만들 필요도 없이 제철이에요. 그 제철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특히나 지금 열광하고 있다니까. 왜? 사람들이 지금 자기가 자기를 돌봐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건강이 엄청 트렌드거든요.
네.
지금의 건강은 아, 나 맨날 이렇게 배달 음식만 먹고 아, 이런데 좀 이러면 안 되지 않나? 그냥 나 스스로.
네.
그러니까 이철에 이거라도 하나 먹자. 이런 게 보양식 같이 이제 먹어주는 거거든요. 그런 맥락 속에 우리 너무 잘 맞아 떨어지죠. 그래서 저는 위치도 너무 이제 그 제철을 신선식품을 팔기에 되게 적당하다고 생각하는데, 예를 들어 우리가 뭐 이태리 여행 갔어. 근데 로마야. 뭐 어디 저 로마 아닌 저 어디 카프리 섬에 무화과가 뭐 거기 특산물이야.
네.
근데 지금이 철인 거예요. 무화과 철. 근데 내가 카프리 섬까지 뭐 갔다 올, 뭐 잠깐 이태리 여행 갔는데 갔다 올 수가 없는데, 로마 한가운데 farmers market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카프리 <laughs> 섬에서 가져온 무화과 팔고 있어요. 그래서 로마 사람들도 이때다 싶어 나와서 사 먹고 있어. 여행 간 사람 먹습니까? 안 먹습니까?
먹어야죠.
먹죠.
네.
비싸도 먹을 판인데, 아유, 심지어 이게 또 공공이어가지고 또 싸대. 그랬을 때 그걸 하나 먹는 게 이태리 여행 간 나한테 너무 뿌듯하고 관광 상품으로도 너무 괜찮고 맛있을 거잖아요.
네.
한국에 온 관광객들이 서촌 북촌 막 심지어 한복을 입고 막 한여름에 막 다녀. 고창 수박을 딱 요만큼씩 해가지고 캔에 넣, 뭐 이렇게 컨테이너 그 박스에 딱 넣어주면서, 이게 말이야 한국의 저 밑에 고창이라는 동네에 특산물이야. 수박 차갑게 먹는 거거든. 그랬을 때 그 사람이 여기서 내가 한국에 가서 그 더운데 시원한 수박이라는 거, 이렇게 되게 이렇게 물 많은 수박 한국의 되게 특산물이잖아요.
네.
그걸 먹었잖아. 그걸 종로 한복판에서. 엄청난 한국의 콘텐츠죠. 근데 그 똑같은 콘텐츠가 여기를 지나가고 있는 지친 직장인이 있어. <laughs> 나 나죠, 나 같은 직장인도 아, 내가 이 고창 수박 어떻게 사서 어찌 할지도 모르는데 아, 요만큼 사서 한 입 먹어볼 수 있다면 이 계절에 얼마나 큰 나에게 가치를 주는 거예요. 돈 받지 않은 게 아니라 내가 돈 지불하겠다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시원한 그 계절의 그 지역의 특산물이잖아요. 그게 저는 우리의 가치라고 생각해요.
일단 그 제철 얘기를 이어서 잠깐 쉬었다가 2부로 가는 게 어떨까요?
네? 뭐 쉬어요?
네, 잠깐 끊었다 가겠습니다.
네.
아, 그런가요?
서로 네, 마이크 테스트 한 번만 하겠습니다. 먼저 한 세 마디만 해주시죠.
갑자기 긴장이 확 돼서. <laughs>
아, 재밌다. 재밌어. <laughs>
어.